야, 야, 야! 와, 진짜 시작부터 신납니다. 우리 기대돼요.
이 뭔데? 이 뭔데?
어? 이 뭐겠노? 이거 이래, 이래, 이래 크네, 생선이.
이게 뭔데?
뭔데? 뭔데?
동원데이! <laughs>
아, 아 깜짝이야.
어, 미안해요.
동원데이, 동원데이. 아, 동원, 그죠?
아, 여러분, 오래 기다리셨습니다.
음.
아, 오늘 동원데이.
음?
어, 네, 또, 막 그, 왜, 오봉이네처럼 이렇게 유혹하고 있어요.
동원데이. 음. 네.
이런 식으로.
아, 헤이, 네, 네.
예.
어.
동원데이 맞이해서 오늘 생, <laughs> 진짜 완전 생방송 중에 여러분과 함께 맛있는 방송, 맛있는 연어 요리 활용법도 알려드리고, 여러분께 역시나 무궁화꽃이 피었습니다 해서 드리는 선물 같은 가격, 선물 같은 혜택, 정말 똑순이 쇼핑, 똘똘이 쇼핑 한번 해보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음. 아. 네. 네. 어호. 네. 네.
저는 쇼호스트 윤채빈이고요.
맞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저는 임찬재입니다.
와!
네, 반갑습니다. 아, 오늘 특별한 데이, 진짜 동원데이에 초대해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야, 네.
채빈 씨.
네, 어, 제가 초대했나요?
네. 네.
아, 이거 비밀 하려고 그랬는데.
<laughs> 어, 어.
저는 찬재 씨와 그리고 한 분 더 초대한 분이 있어요.
네. 음, 한 분?
네.
누구예요?
한 분이라고 제가 감히 말씀을 드리는 이유는 이분 몸값이 우리 지금 방송하는 <laughs> 이유는 또 굉장히 만만치 않은 그런 가격이어서, 자, 바로 그 모시기 어렵다는 동원의 생물 연어 되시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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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네. 누군가요, 도대체? 네? 어머, 어머. 아, 지금 이분을 이렇게 한 분이라고 말씀하신 거예요? 이야, 이 자태 보세요.
네, 아, 이 자태.
누워있는 자태 보세요. 이야.
윤기가 촤르 흐르는 게 물광, 윤광, 꿀광이 꿀꿀꿀꿀꿀 뚝뚝뚝 떨어지네.
이야, 이야, 이야. 뚝뚝뚝 떨어집니다.
세상에.
정말 이게 생물이고요.
와.
오늘 저희가 직송으로 데리고 온 귀하신 몸이십니다.
어머, 웬일이야. 장난 아니다. 이거.
가격이 무려 십이만 원이래요.
오!
이야, 진짜 저도 깜짝 놀랐습니다.
어떡하지? 자, 생방송 중에 오늘 우리 사실 우리끼리 재밌게 좀 하면 되잖아요.
네. 음. 네.
내가 누군지 알아? 몰라요. 누구신지 좀 알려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laughs> 몰라요.
<laughs> 자, 내가 누군지 알아?
네.
우리는, 어, 저희는 쇼호스트 윤채빈, 그리고 임찬재고요.
음. 임찬재입니다.
여기 어, 동원데이 특별 게스트, special guest 연어, 연어를 모시고 방송을 하는데, 아, 사실 그렇잖아요.
특별 게스트. 네. 연어 친구. 네. 네. 음.
여름이에요. 여름이다 보니까 요리를 불 뜨거운 불 앞에서 막 땀 뻘뻘 흘리면서 요리하는 거 너무 어, 힘들잖아요.
음. 오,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저는 이 계절에 더욱더 연어 요리를 여러분께서 깔끔하게 손쉽게 빠르게 하실 수 있는 훈제 연어 오늘 꼭 가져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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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지금 저가 뭔가 진짜 보기만 해도 일단 훈제 연어 지금 포장된 것만 이렇게 겉으로만 봤는데도 시원함이 느껴지고 간편함이 느껴지는 게 진짜 말씀하신 그대로 한번 기대가 됩니다.
네. 네. 어, 어, 어.
갈 수 있는지.
그니까요.
음.
지금 오늘 여러분들에게 구성 한번 좀 알려주시자면, 진짜 이게 종류가 와, 여러분께서 댁에서 할 수 있는 그 어떤 요리도 오늘 이 무궁화꽃이 피었습니다에서 가져가시면 정말 활용도를 여러분이 하기 나름이에요.
네. 네네. 음. 음. 네. 네. 진짜. 음.
일단 스테이크 요리부터 시작해서 고급인데도 그냥 정말 간편하게 할 수 있게 만들어드리고요.
와우. 고급인데, 그건? 와. 네.
샌드위치?
샌드위치.
어, 요즘은 브런치 브런치 하는데 비싼 돈 내고 막 빗속을 뚫고 막, 어?
연어 샌드위치 하면 또, 어. 음.
그런 데 가지 않으셔도 고가 레스토랑에서 돈 막 비싼 자릿값 내지 않으셔도 내 집을 브런치 카페로 만들어 드릴 수 있는 샌드위치에 쓸 수 있는 또 샌드위치용 연어, 그리고 와, 슬라이스 딱딱 돼 있으면 요거 초밥에 딱 올려서 먹어도 되고요.
네. 어. 안 쉬어도. 어우, 기대돼. 음. 네네. 음, 음, 음.
롤 해 먹어도 되고요. 샐러드 해 먹어도 되는 슬라이스 연어.
야, 나는 왜 이걸 알면서도 왜 소름이 돋지?
어. 아, <laughs> 소리 아, 그니까 맛있는 상상.
나는 왜 알면서 소름이 돋지? 상상이 가니까 진짜 군침 돕니다. 음.
찬재 씨처럼 여러분도 맛있는 상상 해보세요. 그리고 아, 진짜 저희가 오늘 그래서 이 동원대에 우리 무화꽃이 폈습니다 패밀리 여러분들만 특별히 모셔서 초특가로 맛있는 이 모델 구성을 가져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 기대됩니다. 네. 음. 네. 네. 정말 레드 세 팩, 세 팩.
레드, 레드 세 팩, 그다음에 슬라이스 세 팩, 이렇게 다 하셔가지고 이게 그냥 본품인데 요거 했는데 만 구천구백 원이고요.
음. 네. 본품이죠.
그 다음에 어
그렇죠. 여기다가 아까 말씀하신 우리 그 고급 레스토랑에서 먹을 수 있었던 그 스테이크, 연어 스테이크가 또 따로 구매할 수가 있다죠.
네네 네. 네, 맞습니다.
네.
그렇게 하시면 만 사천구백 원. 아, 참, 그런 거는 여러분, 좀 이따가 천천히, 어, 그 상세 보기 페이지로 가셔가지고 하셔도 되고요.
이야. 음. 네네. 네네.
일단은 정말 여러분께 저렴한, 그리고, 아, 진짜 막 힘들게 내가 장보지 않아도, 힘들게 빗속을 뚫고 가지 않아도 다 뻘뻘 흘리면서 어디 뭐 고가의 브런치 카페 가지 않으셔도 되는 집안을, 내가 있는 그곳을 정말 환상적인 카페와 레스토랑으로 만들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음. 음. 네. 음. 음. 네. 네. 음. 야, 기대됩니다. 여러분들이 간편하게 요리할 수 있도록 보내드린다는 거예요.
아, 네.
그게 가장 중요한 거예요, 진짜.
맞습니다.
와.
어, 그 참고로 지금 제가 서 있는 것과 우리 찬재 씨와 지금 딱 눈높이가 좋아요.
네.
<laughs> 여러분, 이 시간은, 어, 이 시간에 여러분들 진짜 재미있게 저희하고 얘기 좀 나누시면서 저희가 뭐, 어, 그냥 실시간으로, 아, 진짜 생물 연어 한번 회 떠 봅시다 하면 회도 떠, 뜨는 거고, 어, 다양한 요리.
<laughs> 아니, 어. 음. 그렇죠. 음. 좋아요, 좋아요. 아, 이게 지금 배가 꽉 차 있는